에베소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함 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아, 우리 십칠 절부터 이십, 십구 절 말씀까지는 그 마음이 허망함으로 행함 같이 행하지 말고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의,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 떠나 있도다. 떠나 있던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며 내버려뒀다는 것이죠. 모든 더러운 욕심으로 행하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 현장은 어, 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를 믿고도 어, 지금 떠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들이 떠나 있던 사람들이 얼마나 어, 이런 영적으로 감각 없냐면 그들의 무지함과 또 뭐라 했습니까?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생명에 떠나 있다 하겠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죠. 우리도 그 마음의 허망함과 정말 응답을 받지 못하고 어, 정말 우리가 현장에서 마음이 굳어지고 또한 하나님에 대한 부분들이 무지해짐으로 하나님의 생명에 떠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 절에 보니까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고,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그리스도로 정말 고백함으로 우리는 떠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떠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하나님을 내가 떠나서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한다는 것이죠. 이십일 절에 보니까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우리에게 고백하기를, 우리에게 조심하라고 얘기하기를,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창세기 삼 장으로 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을 때는 괜찮은데 나에게 손해가 있고 이익이 있다. 다시 우리가요, 저 창세기 삼 장으로 그 구습을 따르는 사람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유혹이 온다는 것이죠. 그 유혹을 따라서 썩어져가는, 없어져가는, 냄새나는 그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의, 옛사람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끊어버려라. 그것을 벗어버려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있었던, 그 이전에 있었던 모든 상처와 모든 과거와 또한 예전에 있었던 운명을, 여러분, 그것이 나를, 나를 붙잡는 구습이 될 수 있고요. 냄새나는 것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여러분 벗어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오직 너희는 심령이 새롭게 되어 우리의 마음을 청소하는 것입니다. 그죠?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죠? 오직 너희는 심령이 새롭게 되었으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가시고 청소해 가시고 회복해 가실 것을 믿습니다. 그죠? 여러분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그 아픈 부분들을 회복해 가시고 치유해 가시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그죠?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거 외에는 되지가 않습니다. 지금 많은 불신자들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에 어떻게 하느냐? 청소하고 비우고, 그죠? 비우고 청소하고 또 어, 소제하고 그 일만 했을 것입니다. 중요한 거는 비어있다는 것이죠. 사단은 그 상태를 너무나 좋아하는 겁니다. 사단은, 귀신은 그런 상태를 너무나 좋아해요. 여러분, 우리는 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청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해가시는 그 그리스도의 일을 하시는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그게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입니다. 다 이루었다. 다 끝내버렸다는 것입니다. 어디서요? 십자가 위에서. 내 상처와 내 과거와 내 운명도 그 십자가의 못을 딱 박는 것입니다. 다 끝난 것이죠. 다 끝난 문제를 가지고 우리는 계속 다시 끄집어낸다니까요. 그것이 뭐냐? 옛 구습. 그걸 우리는 계속 끄집어내는 겁니다. 그거 끄집어내지 말아요. 그 구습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것들 없애버려라. 그거 계속 끄집어낸다니까. 사단이 그걸 계속 끄집어냅니다. 또 생각나야 되지 하면서 또 이렇게 가져오게 합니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 자신을 방탕에 방임함으로 더러운 욕심으로 행하며, 그게 감각 없는 것입니다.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생명에 떠나 있도다. 여러분, 그게 우리를 그렇게 만든다니까요. 여러분, 그 옛 구습을 벗어버리고 던져버리고 이제는 오직 너희를 생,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을 따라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진짜 하나님을 따라, 말씀을 따라, 그리스도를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우리는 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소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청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죠? 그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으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 여러분이 오늘 그 새 사람의 은혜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착하자, 순수하자, 우리는 뭐 어떤 선한 사람이 되자, 이 얘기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이 선한 사람, 욕 안 하는 사람, 뭐 이런 사람이 되는 걸 원하지 않은 것입니다. 어떤 사람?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그 의를 따라 진리와 거룩함을 지으심을 받은, 지으심을 받았다. 그 새 사람으로 입으라. 여러분, 그게 뭐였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죠. 그거에 따라 우리가 새 사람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 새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다 가게 됩니다. 새 사람의 특징은 의와 진리의 그 거룩함으로 다 갑니다. 그 새 사람이 입은 사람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은 오직 그리스도면 돼. 오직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주가 되시면 되는 거야. 이것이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라 합니까? 이십 절에 보니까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우리를 그리스도를 오직이래서 오직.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다. 오늘 여러분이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직 그리스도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의 이십오 시가 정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새 사람으로 세워지는, 새로운 사람으로 세워지는, 서로 서는 의의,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이천이십삼 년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